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차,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 숭배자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없습니다. 아멘.
네, 이제 저희가 에베소서 사 장을 건-, 넘어서 오 장으로 어, 넘어가게 되어집니다. 어, 사 장부터는 이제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사 장에서는 음, 특별히 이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거에 대하여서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오 장 일 절 같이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밑줄 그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두 번째 큰 주제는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라 라고 이제 바울 사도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랑을 받는 자녀 밑줄 그어주시고, 사랑에다 동그라미 쳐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는 중요한 것이 자기 정체성이에요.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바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거예요. 자녀. 그래서 이제 내가 누구냐 하는 거. 그래서 자기가 거지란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거지 같은 삶을 삽니다. 근데 자기가 왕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왕자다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잘 확립이 되어졌어야 돼요. 그리고 그 정체성에서 세계관과 가치관이 나오면서 삶의 방향성들이 정해집니다. 오늘도 바울 사도는 하나님을 본받기 위한 첫째, 내 정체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받는 자녀라, 자녀가 되어지면 첫째로 우리 안에 당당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는 자녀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자녀하고 차이가 뭐냐면, 사랑받지 못하게 되어지면 가정의 사랑을 못 받으니까, 사람 사랑을 못 받으니까 삶이 위축되어져요. 그리고 자신이 없어요. 그러, 그, 그렇게 되어지는데 사랑을 받게 되어지면 자신이 있습니다. 당당하게 되어져요. 물론 이제 우리가 지금 창세기 요셉을 좀 살펴보고 있는데, 어, 요셉 같은 경우에도 어, 뭐 좋은 의도는 아니었지만 그 요셉이 요셉 되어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그를 이 자신만만하게 하게 되어졌고 당당하게 만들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그리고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좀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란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본 터인데요. 하나님을 본받는다. 어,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어떤 어려움들이 있거나 어떤 결정해야 될 때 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이 그런 상황이 있었는가를 한번 봐요. 그럼 예수님께 그런 상황이 어떻게, 그런 비슷한 상황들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그러면 예수님 그때 어떻게 결정하셨는가를 보게 되어지고, 예수님이 없으면 그 다음에 성경에 어떤 사건들이 이것과 좀 비슷한 사건들이 있는가를 봐요. 그리고 그 사건에서 그 믿음의 우리 선배들이 어떻게 결정했는가를 보게 되어져요. 그러면 이제 많은 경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하나님을 본받는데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기 본받는다고 할 때 이 본받는다는 말이 헬라어로 미모스입니다. 이 미모스란 말은 본을 뜬다, 그 다음에 모방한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본을 뜨는 거예요. 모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말 같은 거 배울 때도 의미들도 모르고 그냥 따라서 모방하면서 아이들이 말을 배우게 되어지고 어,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의 본을 뜨는 거예요. 본을 뜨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가를 보고 그 예수님이 사신 것들을 보면서 본을 뜨면서 우리의 신앙들이 자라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때때로 예수님이 하신 일들 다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그냥 성경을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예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본을 뜨고 그걸 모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되어지는데, 그래서 뭐냐면 성경대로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교회 두 번째 핵심 가치가 성경대로잖아요. 성경이 그런 줄 알면 그런 줄 알면 그런 줄 알고, 성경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줄 알고, 성경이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이게 이제 단순한 그런 이 성경 이해의 단순한 순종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그것을 본떠는 것입니다. 그대로 모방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내가 모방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가 마가복음 일 장이죠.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시작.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아멘. 우리 주님 아주 이른 새벽, 아주 이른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모방한 것이 한국교회가 새벽 기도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 우리 주님이 이른 새벽에 기도하셨지. 그럼 우리도 이른 새벽에 기도하자. 그래서 한국교회가 그 예수님의 그 새벽 기도를 모방하게 되어 닮아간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새벽 기도회를 드리게 되어졌고, 그 새벽 기도회가 한국교회를 살리고 한국의 민족을 살리게 되어지고 또 여러 가지 역사들이 있었던 것이 바로 새벽 기도의 역사였어요. 그래서 이 새벽 기도가 한국교회 부흥을 해서 한국교회는 전 세계 전례가 없는 그런 부흥의 역사도 경험하고, 지금도 전 세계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면서 선교로 쓰임받게 되어지는 힘도 바로 우리 선조들의 기도입니다. 새벽 기도하는 것들. 이 땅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갈 수 있게 했던 것도 새벽 기도입니다. 새벽에 나와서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제 일제치하에서 해방하게 하셨고, 육이오의 이제 그런 어 이제 국난 가운데서도 잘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육십, 칠십 년도에 칠십, 팔십 년도에 이제 한국의 부흥과 어려움도 마찬가지가 되어지고요. 뭐 이제 아이엠에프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
저는 한국의 소망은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새벽 기도를 지키고 기도하는 한 하나님께서 그들 때문에 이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당하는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 있고 혼란한 가운데 있지만 저는 소망은 교회입니다. 교회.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기도하는 백성들 때문에 잘 이겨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예수님께 이렇게 사셨어. 그렇게 아, 예수님께 새벽에 기도하셨어. 나도 그냥 새벽에 그러면 그 예수님을 닮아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새벽에 나오셔 기도하시면 새벽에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왜 하셨는가 이유를 모를 때도 있어요. 근데 그대로 순종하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이 좋은 일 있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열매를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는 자, 본뜨는 자, 닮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 삶 가운데 많이 보여주셨던 것들도 또 이런 것들이지요. 우리 한번 누가복음 볼까요? 같이 읽죠. 시작. 그 무렵에 예수께서 기도하려고 산으로 떠나가서 밤을 새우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날이 밝을 때 예수께서 자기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가운데서 열두를 뽑으셨다. 그는 그들을 사도라고 부르셨는데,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그리고 그 다음 날 그 기도 이후에 열두 제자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열두 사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이후에 그들이 사역을 이어받아야 되니까. 너무 중요한 일을 예수님께 어떻게 하셨다? 밤이 새면서 철야하면서 기도하시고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아, 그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어떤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내가 철야하기도 하고 금식하기도 하고 철저히 기도하면서 결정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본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도 그러셨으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실 때 철야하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의지하면서 기도하시고 결정하셨고 그랬던 것처럼 아, 내 삶 가운데서도 어떤 중요한 결정할 때마다 철야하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어지고 적어도 내가 철야 금식 못해더라도 기도하면서 결정해야 되겠다. 그런 모습들을 닮아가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가정교회의 가장 핵심 가치가 성경대로예요. 성경대로. 그래서 아, 가능하다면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보자. 성경에 있는 신약에 있는 그 교회를 한번 회복해보자. 그런 것이 우리 가정교회가 되어지는데 사도행전 이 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같이 시작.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그래서 신약교회, 하나님이 오셔서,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만든 교회, 신약교회가 이렇게 했다면 우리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대로 본떠 보자는 거예요. 미모스 해보자는 거예요. 그대로 한번 닮아가 보자는 거예요. 어, 그래 초대교회 때는 예수 성령이 오셔서 만든 그 처음의 교회, 신약교회가 아, 성전에 모이는 대그룹의 교회가 있었구나. 그리고 집집이 돌아가 모이는 이런 가정교회, 소그룹의 이제 가정교회가 있었구나. 우리도 한번 그런 형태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가정교회는 우리 어디서 나왔냐면 성경에서 한번 그대로 해보자. 지금 우리 상황이 어떻든지, 지금까지 어떻게 관리가 어땠든지 이거 하지 말고 성경대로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 한번 이제 성전에서 모이는 대그룹의 연합예배가 있는가 하면 또 집집이 돌아 모였으니 우리가 한번 그렇게 해보자. 그렇게 해서 집집이 가 돌아가면서 빵을 떼면서 이제 이렇게 예배하는 가정교회 목장 모임 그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럼 초대교회 성도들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가? 우리 한번 사십이 절로 볼까요? 이 장 사십이 절 같이 읽죠. 시작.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귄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강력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았는데 그들을 보니까 그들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가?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에 몰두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서로 사귐을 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빵을 떼며 기도에 힘썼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가르침에 몰두해, 그때 당시에는 성경이 없잖아요. 성도들 예언의 말씀을 전하면 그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열심히 가르쳤단 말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삶공부를 했다고요. 성경 공부, 삶공부. 어, 그럼 우리도 한번 삶공부 해보자. 성경 공부 해보자. 또한 그 서로 사귀는 일, 이 사귀는 일이라는 것은 영적 교통이에요. 영적 교통. 영적 깊은 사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이 어, 이제 이런 어, 어, 신약교회는 각각 집집에 모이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적 깊은 교제들을 나눴다고요. 그렇게 목장 모임, 우리 목장 모임 했다고요. 그럼 목장 우리도 한번 그렇게 소그룹에 모여가지고 영적 깊은 교제를 나누자. 그게 목장 모임이 되어지고. 여기 빵을 뗀다는 것은 그냥 우리처럼 빵이 아니라 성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찬하면 기도랑 개인 기도가 아니라 연합 기도예요. 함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빵을 떼는 것과 기도하는 일은 바로 연합 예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함께 성찬하면서 예배했다. 그럼 우리도 한번 예배, 이제 그렇게 연합 예배를 드려보자. 그래서 가정교회 세 축도 여기 나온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삶공부, 그리고 서로 사귀는 일, 목장 모임, 그리고 빵을 떼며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 연합 예배. 그래서 이제 세 가지. 그래서 바로 우리 이제 우리에도 세 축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 세 축을 했더니 오, 이 세 축을 잘 세우게 되어지면 성장하더라는 거예요. 잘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초대교회가 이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해봤더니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한번 해봤더니 아, 이렇게 되어지니까 믿음으로 성장해가고 역사가 있더라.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지요. 이렇듯이 신앙이라는 것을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되네요. 그리고 계산하면 안 돼요. 계산. 오늘 성경에서 말씀했었으면 이 성경은 진리니까 그 성경대로만 순종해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순종할 때 안 될 것 같은데 되더라는 거예요. 되더라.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순종할 때 그 순종하는 그 순종 가운데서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안 될 일이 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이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대로 우리 모두에게는 그런 소원함이 있잖아요. 적어도 예수 믿는 분들에게는 적어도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를 이루고 싶다. 저에게도 소원함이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목회자가 되고 싶다는 소원함이 있는 거잖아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안에 뭐가 있냐면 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성도가 되고 싶다, 이런 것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어디서 해요? 성경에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그렇게 한번 하라고 그랬으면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모방해보는 거예요. 본을 떠보는 거예요. 미모스 해보는 거예요. 그럴 때에 점점 점점 그걸 내가 닮아가게 되어지고, 그리고 기도에 앉아, 기도의 자리에 앉았는데 기도의 능력을 받게 되고 기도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고, 성경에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봤더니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예수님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게 되어지고요. 두 번째, 우리 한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그러면 이 절 같이 시작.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내어주신 것 같이 밑줄 그어주시고. 그러면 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내어주시는 사랑. 예전 이제 개역개정에서는 버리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버리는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 같이 여러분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 하나님의 사랑 어떤 사랑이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내어주신 사랑이었다. 내어주신 사랑. 그러면 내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사랑해요? 그 내어주는 사랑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내어주고 있는가? 그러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죠. 그렇죠. 오늘 수요예배 같은 게 정말 이런 어려운 때 시간을 내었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려서 물질 내어게 되어지죠. 또 여러분들이 헌신하게 되어 이런 것들 내어주게 되어지죠.
이렇게 내어드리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내어주심은 어떤 내어주심이냐면, 우리 같이 한번 여기 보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밑줄 그어주시고, 예수님의 내어주심은 다 내어, 전부를 내어주심이죠. 그러니까 이건 내어드렸습니다, 이건 내어드렸습니다 아니라 전부를 내어드리는 거라. 어떤 이제 어, 남, 어, 부, 부, 부부가 이혼 상담을 하는데 그 이혼 상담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남편이 볼 때는 아내가 이해가 되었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 아, 아내가 원하는 걸 다 해주거든요. 다 해줬거든요. 아내, 아내를 위해서 좋은 집도 마련해주고, 아내를 위해서 좋은 차도 마련해주게 되어지고, 그리고 좋은 옷, 그 다음에 보석들, 액세서리들, 뭐 좋은 음식들, 정말 아내가 원하는 걸 다 해줬는데 이, 아내, 이 남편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한테 당신 원하는 거 다 해줬는데 왜 이혼하자고 그러냐, 뭐가 불만이냐 라고 이야기했더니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당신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줬지. 그래서 좋은 집도 좋은 차도 좋은 음식도 좋은 옷도 다 사줬지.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껍데기에 이런 것이 아니라 당신이야, 당신. 그런데 그 남편이 집이랑 차나 이런 걸 다 사줬지만 자기를 내어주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 아내는 뭘 원하는 거예요? 그 남편을 원하는 거예요. 이 남편이 빠져버린 껍데기의 집, 껍데기의 차, 껍데기의 옷, 이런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아내는 그 남편이, 남편이 필요한 거예요. 남편이 필요한 거예요. 그 남편은 그냥 내가 외적으로 그냥 아내에게 옷이랄지 뭐 집이랄지 차랄지 좋은 걸 해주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한다면 아니란 말이에요. 부부라는 것은. 그래서 나는 당신 원하는 거야. 당신 원하는 거. 껍데기에 옷이랄지 차랄지 집이랄지 이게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 말씀하셔요? 로마서에 보게 되어지면 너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내 전부를 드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부를 드려줘서 그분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부를 드려 십자가에서 나에게 줬기 때문에 나에게 너의 전부를 주기로 원한다. 그냥 네가 찔끔 이것 조금 이것 조금 이것 조금이 아니라 너 삶 자체를 나한테 드리기 원한다라고 말씀하게 되어져요. 예수를 닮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모방하는 거예요. 그것 중에 하나가 가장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전부를 주셨던 그 사랑을 가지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이웃들도 사랑해서 우리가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